딸배헌터 이 영상에서 제가 공무원 입장을 대변을 했잖아요. 영상이 또 올라왔는데 여기서도 딸배헌터 이분이 공무원하고 한판 붙더라고요. 뭐 댓글도 다 또 공무원 욕하는 거고. 그래서 뭐 이제 공무원 입장에서 대변하는 거는 또 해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그냥 이 영상 보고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아, 공무원이 이런 일도 하는구나, 이런 것 좀 소개해주자. 뭐 이 영상하고 연관성은 없는데, 아, 그래도 국민분들이 공무원 이런 것까지 고생한다 이런 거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에, 오늘은 그 첫 번째 편 공무원이 이런 것도 하는구나, 농촌 지도사입니다. 최근 영상인데요. 3일 전 뉴스입니다. 용인시에서 바나나 수확에 성공했다. 우리나라 이렇게 있으면 남쪽 지자체에서는 몇몇 성공한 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엔 용인시에서 성공했다고 합니다. 뉴스를 좀 보면은
용인시가 아열대 작물인 바나나를 처음 수확했습니다.
수확까지는 11개월 정도가 걸렸고 바나나.
이분이 이제 농촌 지도사로 강하게 추측되는데 농업기술센터 원예기술팀.
나무 한 다발이 보통 25에서 30kg 정도.
그러니까 아까 나왔던 그 농촌 지도사의 역할이 무엇이냐? 뭐 농업기술교육, 농업경영, 보조 이렇게 얘기하면 뭔지 모르잖아. 공무원 아니신 분들이 봤을 땐 이거 뭔 소린지 모르잖아. 이분이 하는 일을 쉽게 설명드리면은 어떤 농민이 딸기 농사를 잘 짓고 있어요. 근데 이 농민한테 가가지고 갑자기 아, 딸기 말고 바나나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어떤 정신 나간 농민이 딸기 잘하고 있다가 바나나를 해요. 이게 성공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이때 농촌 지도사가 짜잔 하고 나타나가지고 돈으로 꼬십니다. 보조금 줄게 한번 해보세요 해가지고. 그러면 이제 보조금이 나가는 순간 농촌 지도사한테는 업무가 생기는 거지. 보조금 대상자 선정해야지, 보조금 잘 쓰고 있는지 감독해야지, 나중에 정산도 해야지. 지금처럼 바나나가 잘 열리면은 성공, 바나나가 혹시라도 실패하면은 또 뭐 한 소리 듣는 거지 뭐. 저런 좋은 일 하시는 겁니다. 더 깊숙이는 설명 안 드릴게요. 더 깊숙이 얘기하면 재미없지. 아무튼 저 농민분도 바나나 재배하려고 고생하셨지만 용인시 농촌 지도사분도 이 농민 설득해서 바나나 재배할 수 있도록 고생하셨고, 뭐 이런 일을 하는 공무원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. 이 농촌 지도사 특징은 7급으로 들어와서 한 번 승진해요. 평생. 7급에서 5급. 지도관 될 때, 농촌 지도관 될 때 한 번 승진합니다. 근데 월급은 약간 뭔가 7급보다 적은 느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제 동기가 하는 얘기입니다. 한 번 농업기술센터에 박히면은 여기서 평생 근무하는 거예요. 일반 공무원들하고 교류가 없다. 지방직 기준으로 뭐 산불 끄고 태풍 비상근무 쓰고 이런 거는 기본값이고, 아무튼 혹시라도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관심 있으시면은 이직렬을 농촌 지도사를 지원해보는 것도 좋다. 보통 농민분들이 다 농촌 지도사나 농촌 지도관 분들 보면 좋아하지. 근데 자격이 빡세다는 거. 농업 관련 대학교 나와야 되고 자격증 있어야 되고 경력도 엄청 빡세게 봅니다. 아무나 될 순 없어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로 한번 만들어본 공무원이 이런 것도 하는구나. 다음에 또 관련 뉴스 뜨면은 그 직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알기 쉽게. 그러니까 이게 공무원 마냥 욕할 게 아닙니다. 뭐 댓글 보면은 공무원 왜 하는지 모르겠다 막 이런 얘기 써놨는데, 아, 공무원 없으면 농업이고 학교고 도로고 뭐 돌아가요? 그 도로공사 공무원 아저씨 유도선 만든 거 분홍색 녹색 이거 이런 거 다 공무원이 하는 거잖아. 얼마나 훌륭해요. 저처럼 양아치 같은 공무원은 빨리 때려쳐야 되고, 제가 봐도 아, 저 사람은 참 공무원이다 싶은 분들 많이 있어요. 무조건 욕하지 말고 답답한 마음은 알겠지만 이 공무원 조직을 깊숙이 들여다보면은 또 그게 다 사연이 있어.